안녕하세요. 캡틴 스포츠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토토 혼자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쉽게 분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 및 막대한 정보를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구 십이 J리그 일 마치다 젤비아 요코하마. 이 경기는 마치다가 측면 돌파와 전환 플레이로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반면 요코하마 에프씨는 측면 수비 약점과 전환 지연으로 상대 압박을 감당하기 어려운 흐름이다. 그래서 초반부터 측면에서 균열이 나기 시작하면 경기 양상은 빠르게 마치다 쪽으로 쏠릴 수 있다. 또한 듀크와 소마의 시너지 플레이가 살아나면 전방에서 결정적인 장면이 이어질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코하마 에프씨가 수비 블록을 안정화하지 못한다면 경기 내내 흔들릴 수 있다. 결국 공격 완성도와 전술적 응집력 모두에서 마치다가 확실히 앞선다. 배팅 핵심 포인트. 마치다는 측면 돌파와 전환 플레이에서 확실한 강점을 갖고 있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측면 수비 조직력이 약하고 전환 속도가 느리다. 전술적 상성과 공격 완성도에서 마치다가 우위를 점할 수 있다. 결국 측면 주도권과 전술 밸런스에서 앞선 마치다가 승리를 가져간다. 마치다는 측면 돌파와 크로스 루트를 바탕으로 경기 초반부터 압박을 걸 수 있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구조적으로 측면 수비가 약해 공세를 막아내기 어렵다. 양팀의 전술적 응집력과 공격 효율을 비교하면 마치다 쪽 우세가 뚜렷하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마치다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구 십이 J리그 일 비셀 고베 가시와 레이솔. 이 경기는 레이솔이 준비한 후역습과 메짤리 패턴이 고베의 점유율 전술을 얼마나 무력화시키느냐가 관건이다. 고베는 빌드업을 통해 주도권을 쥐려 하지만 압박과 전환 속도에서 약점이 반복되고 있다. 레이솔은 고이즈미와 야마다를 중심으로 빠른 전개를 만들어내고 카키타가 제공권을 장악하는 순간 득점 기회가 열린다. 특히 고베가 체력 저하로 수비 간격을 좁히지 못하면 레이솔의 역습 한방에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레이솔은 후반으로 갈수록 중원 싸움에서 더 강한 압박을 이어가며 경기 흐름을 틀어질 수 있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체력 유지 능력을 감안했을 때 이 경기는 레이솔이 앞설 가능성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고베는 압박과 체력 저하에 취약해 후반 수비 전환이 흔들린다. 레이솔은 메짤리 패턴과 후역습 조합으로 상대 약점을 정확히 파고든다. 카키타 마이너스 고이즈미 마이너스 야마다의 삼각편대는 전술적 응집력을 극대화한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체력 우위를 앞세운 가시와 레이솔이 승리를 잡는다. 가시와 레이솔은 메짤리 패턴과 후역습의 날카로움으로 고베의 점유율 전술을 완전히 흔들 수 있다. 고베는 경기 초반 주도권을 가져가도 체력 저하 국면에서 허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전술적 상성, 심리적 안정, 체력 분배에서 모두 앞서는 레이솔이 승리할 확률이 높다. 구 십이 J리그 일 산프레체 히로시마 교토 상가. 이 경기는 측면 수적 우위를 교토가 얼마나 빠르게 활용하느냐가 승부의 갈림길이다.
히로시마의 윙백이 공격 가담 후 복귀가 늦어지는 순간 곧바로 뒷공간이 열릴 수 있다. 그래서 교토는 풀백과 윙포워드의 투톱 압박으로 상대 수비 블록을 무너뜨릴 수 있다. 라파엘 엘리아스가 박스 안에서 제공권을 장악하는 동시에 하라가 측면에서 흔드는 장면이 결합되면 골 기대값이 높아진다. 반대로 히로시마는 나카지마와 제르망이 하프스페이스에서 버텨줘야 하지만 체력 부담과 전개 속도에서 한계를 드러낼 수 있다. 그리고 교토는 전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후반으로 갈수록 히로시마 수비는 더욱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로시마가 승부를 잡으려면 초반의 선제골을 통해 경기 흐름을 잠가야 한다. 하지만 전체적인 전술적 상성과 체력 배분을 고려할 때 교토의 우세는 더 확실하다. 배팅 핵심 포인트. 히로시마는 쓰리백 전환 과정에서 측면 뒷공간이 반복적으로 노출된다. 교토는 풀백과 윙포워드의 동시 전진으로 측면 주도권을 확실히 잡을 수 있다. 라파엘 엘리아스와 하라의 조합은 문전에서 치명적인 파괴력을 만들어낸다. 결국 측면 전개와 문전 장악력에서 앞선 교토 퍼플 상가가 승리를 가져간다. 히로시마는 쓰리백 전환의 허점과 체력적인 불안이 겹쳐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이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반면 교토는 측면 수적 우위와 빠른 전환 플레이로 안정적인 공격 루트를 확보하고 있다. 라파엘 엘리아스의 문전 장악력과 하라의 돌파가 더해진다면 경기 흐름은 교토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번 맞대결은 교토 퍼플 상가가 전술적 상성과 응집력을 무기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다. 구 십삼 분데스리가 레버쿠젠 프랑크푸르트. 이 경기는 시크의 결정력과 안드리의 playmaking이 경기 흐름을 바꿀 핵심 축으로 작용할 것이다. 레버쿠젠은 텔라의 폭발적인 돌파와 빠른 전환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다. 프랑크푸르트는 버카르트와 바오야가 전방에서 활로를 열어도 마무리 단계의 한계와 수비 불안이 겹친다. 그래서 레버쿠젠이 초반부터 경기 템포를 주도하며 상대의 뒷공간을 반복적으로 공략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전술적 응집력과 결정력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여주는 레버쿠젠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시크의 골 결정력은 레버쿠젠 공격의 확실한 무기다. 안드리의 playmaking과 텔라의 돌파가 전술적 밸런스를 완성한다. 프랑크푸르트는 수비 라인의 불안정과 마무리 부족이 뚜렷하다. 결국 결정력과 전술적 응집력의 차이가 레버쿠젠의 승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레버쿠젠은 시크의 결정력과 안드리의 playmaking, 텔라의 돌파까지 세 박자가 조화를 이룬다. 프랑크푸르트는 전방에서 활로를 만들 수는 있지만 마무리 부족과 수비 불안이 발목을 잡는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전술적 응집력과 화력에서 앞서는 레버쿠젠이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구 십삼 리그앙 올림피크 마르세유 로리앙. 이 경기는 그린우드의 하프스페이스 돌파가 얼마나 위력적으로 작용하느냐가 핵심이다.
마르세유는 호이비에르의 전환 패스와 오바메양의 뒷공간 움직임까지 더해져 다양한 공격 루트를 전개할 것이다. 로리앙은 아베르겔이 중원에서 버텨야 하지만 빠른 템포 싸움에 흔들리며 압박을 벗어나기 쉽지 않다. 특히 측면에서 토신이 고립되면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지고 전방 연결이 끊기는 순간 수비 블록이 무너질 수 있다. 마르세유는 홈 어드밴티지를 활용해 초반부터 강하게 몰아붙일 것이며 결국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 효율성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핵심 포인트. 그린우드의 하프스페이스 돌파와 마무리 패턴이 로리앙 수비를 흔든다. 오바메양의 뒷공간 침투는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든다. 호이비에르의 전환 패스와 안정적 연결은 공격 리듬을 유지시킨다. 결국 전술적 응집력과 공격 완성도를 앞세운 마르세유가 승리를 가져간다. 마르세유는 그린우드의 폭발적인 침투와 오바메양의 골 결정력을 앞세워 경기 흐름을 잡을 수 있다. 호이비에르가 중원에서 균형을 잡아내며 전방으로 빠르게 공급한다면 공격 효율성은 더욱 올라간다. 로리앙은 수비 블록을 내리고 버텨야 하지만 빠른 압박과 다채로운 공격 루트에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결국 경기 전반적인 전술 완성도와 결정력에서 앞선 마르세유가 승리를 확실히 가져갈 전망이다. 구 십삼 잉글랜드 챔피언십 입스위치 타운 셰필드 유나이티드. 이 경기는 세밀한 전술 디테일에서 입스위치가 확실히 앞서는 매치업이다. 허스트가 제공권에서 우위를 점하면 필로진의 돌파와 채플린의 중거리 슛이 자연스럽게 살아난다. 그리고 코너킥 상황에서 입스위치가 자랑하는 니어 포스트 공략 패턴은 언제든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다. 반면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공격 전개가 단조롭고 압박에 흔들리는 약점이 노출될 수 있다. 특히 측면 공간의 허술함은 입스위치 측면 자원들에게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전술적 세밀함과 공격 완성도에서 입스위치가 우세를 점할 전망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허스트 필로진 채플린 삼각편대가 입스위치 공격의 핵심이다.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단조로운 전개와 측면 공간 불안이 치명적이다. 세트피스 니어 포스트 공략 패턴이 입스위치의 가장 위협적인 무기다. 결국 전술 디테일과 응집력이 돋보이는 입스위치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구 십삼 라리가 세비야 에프씨 엘체. 이 경기는 측면 숫자 싸움에서 답이 갈린다. 세비야는 윙포워드와 풀백을 동시에 투입해 엘체의 얇은 측면 라인을 무너뜨릴 가능성이 크다. 알폰 곤잘레스와 바르가스가 중원에서 템포를 유지하며 전환 속도를 올린다면 공격은 더욱 다채로워진다. 엘체는 라파 미르를 활용해 박스 안 제공권을 노려야 하지만 측면 지원이 부족하면 결정적인 찬스가 만들어지기 어렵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템포 유지 능력에서 세비야가 확실히 앞서는 그림이다.
배팅 핵심 포인트. 세비야는 측면 숫자 우위를 활용해 지속적으로 찬스를 만든다. 엘체는 윙백 한 명 구조 때문에 측면에서 열세를 보일 수 있다. 역습 전개 속도와 공수 간격 유지에서 세비야가 확실히 앞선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공격 완성도를 앞세운 세비야가 승리를 가져간다. 세비야는 측면 숫자 싸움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며 공격 템포를 빠르게 이어갈 수 있다. 엘체는 쓰리백과 윙백 운영으로 버티려 하겠지만 구조적 열세와 압박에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세비야가 전술적 상성과 홈 어드밴티지를 모두 살려 승리를 확정할 가능성이 높다.
스포츠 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료와 팁을 무료로 공유해드리오니 함께 적중률을 올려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